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마법과 기계가 공존하는 독특한 세계 아틀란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서브컬쳐 액션 RPG입니다. 게임의 세계관은 마도펑크라는 독특한 설정을 바탕으로 신비한 크리스탈의 힘을 둘러싼 갈등과 그에 맞서는 수호자들의 여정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플레이어는 모험가 협회 소속 전투원으로서 이 세계 곳곳을 탐험하며 전투를 통해 점차 강해지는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2025년 5월 28일에 모바일, 에픽게임스, 플레이스테이션 플랫폼에서 출시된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출시 이전부터 글로벌 사전 예약자 수가 1,000만 명을 돌파할 정도로 기대가 컸던 게임으로 스킬 연계의 자유도와 캐릭터 조작의 반응성이 좋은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자원 소모 없이 스킬을 자유롭게 연계하는 구조나 전투와 성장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시스템 등은 기존의 MMORPG와 차별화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게임의 방향성과 완성도 측면에서 유저들로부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지금부터 게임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전투 연출 전반에 서브컬처 특유의 감성과 스타일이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캐릭터의 모션과 스킬 이펙트는 시각적으로 화려하게 구성되어 있으며 애니메이션 스타일의 연출이 더해져 전투를 진행하는 동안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각 캐릭터마다 고유한 콘셉트와 개성이 드러나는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타격감 역시 과하지 않으면서도 손맛을 느낄 수 있는 수준으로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작과 시각적 피드백의 균형이 잘 맞춰져 있어 화려한 연출과 경쾌한 전투 템포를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킬 사용 시 마나나 기타 자원을 소모하지 않는 구조를 채택하고 있어 플레이어는 제한 없이 다양한 기술을 연계해 10가지가 넘는 콤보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이 덕분에 전투는 자연스럽고 끊김없이 이어지며 복잡한 자원 관리 없이도 캐릭터 본연의 공중 액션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처음 게임을 시작한다면 파이터, 검사, 거너, 마도사, 인형사 5가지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각 직업은 뚜렷한 전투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15레벨에 도달하면 두 가지 전직 루트 중 하나를 선택해 세분화된 역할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전직은 단순히 스킬이나 외형이 바뀌는 수준이 아닌 전투 방식 자체를 완전히 갈아엎는 방식이기 때문에 하나의 직업 안에서도 다양한 전략적 조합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사는 전직을 통해 마법을 휘감은 검격을 사용하는 푸른빛의 마검사 또는 광폭한 힘으로 전장을 휘젓는 붉은빛의 광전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동일한 기본 직업이라도 전직 선택에 따라 플레이 방식과 전투 콘셉트가 확연히 달라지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맞는 스타일을 찾는 재미가 큽니다. 특히 이 게임에서는 처음부터 모든 직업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으며 캐릭터가 각성하기 전까지는 전직을 포함한 직업 변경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처음부터 모든 직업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기 때문에 특정 직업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스타일을 경험해본 뒤 자신에게 맞는 전투 방식으로 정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직업 선택이 단순한 결정이 아닌 유저가 게임을 통해 스스로 조율하는 과정이 되도록 설계되어 있다는 점에서 기존 RPG와는 차별화된 접근을 보여줍니다. 과금 요소에 대한 부담 없이 다양한 전직을 시도할 수 있다는 점은 초보자와 숙련자 모두에게 편안한 진입 환경을 제공합니다. 게임은 전투를 중심으로 한 간결한 성장 구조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전투에 참여하는 것만으로 캐릭터의 전투력이 점진적으로 상승하며 강화나 파밍 같은 반복적인 작업 없이도 성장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초반부터 레벨업 템포가 빠르게 진행되며 새로운 스킬 해금이나 콘텐츠 개방도 시점마다 안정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게임을 플레이하는 내내 육성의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집니다. 과정 하나하나가 분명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이동하거나 전투하는 중에도 자연스럽게 캐릭터가 강해지고 있다는 실감이 들죠. 복잡한 시스템 없이 전투 중심으로 성장을 이끌 수 있기 때문에 캐릭터가 점점 강해진다는 느낌을 보다 직관적으로 받을 수 있고 그만큼 게임 플레이에만 집중하기도 수월합니다. 또한 게임의 주요 구간마다 명확한 전환점이 존재해 육성이 단순한 수치 상승에 머무르지 않고 콘텐츠 체험과 탐험의 확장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것도 특징입니다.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혼자서 즐기는 전투 외에도 다른 유저들과 함께 플레이할 수 있는 MMORPG 특유의 협력 콘텐츠를 폭넓게 제공합니다. 화면에 나오고 있는 메인 챕터 스토리 마녀, 수라 경기장 콘텐츠 외에도 NPC와의 대전 콘텐츠, 영혼의 메아리라는 PvE 시스템으로 진행되며 직접 길드를 생성하고 길드원을 모집하여 플레이할 수 있는 길드 콘텐츠, 파티를 맺고 적의 웨이브를 막아내는 디펜스형 전투, 그리고 특정 보스를 함께 공략하거나 지역을 방어하는 대규모 협동 콘텐츠까지 다양한 실시간 전투 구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각 콘텐츠는 단순한 반복 과제가 아니라 플레이 상황에 따라 전략적인 판단과 클래스 간 역할 분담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직업 고유의 특성과 전투 스타일을 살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와 함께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채집, 제작, 탐험, 코스튬 꾸미기 등 MMO다운 생활형 콘텐츠도 함께 갖추고 있습니다. 필드 곳곳에 배치된 수집 요소나 숨겨진 지역을 탐색하면서 전투 이외의 방식으로도 성장과 몰입감을 이어갈 수 있으며 유저 간 상호작용이 반영된 길드 활동이나 커뮤니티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레이드 콘텐츠 역시 주요 콘텐츠 중 하나로 일정 시간마다 등장하는 강력한 보스를 여러 유저가 협력해 공략하는 구조로 진행되며 보상과 성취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랭킹전과 같은 실시간 PVP 시스템도 함께 제공하며 장비 수치나 과도한 스펙 격차 없이 실력 중심의 대전 환경을 지향합니다. 플레이어 간의 밸런스를 고려해 수치를 일정 수준으로 보정하며 클래스 간 상성이 크게 좌우되지 않도록 조정되어 있어 누구나 공평한 조건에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PVP에선 난이도 조정을 위해 기력이라는 자원이 추가되었고 기력이 전부 소진되면 스킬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세심한 관리가 필요하죠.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은 빠른 전투 템포와 자유로운 직업 선택, 그리고 단순화된 성장 구조를 바탕으로 액션과 MMO의 다양한 재미를 균형 있게 구성한 온라인 게임입니다. 각 콘텐츠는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직업별 전투 스타일과 협력 경쟁 요소의 조합을 통해 유저마다 다양한 플레이 방식을 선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6월 17일까지 진행되는 모험가 어셈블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게임 플레이 전 클랜 및 커뮤니티를 구성할 수 있으며 60레벨 방어구, 플러스 10 강화권 등 희귀 아이템을 보상으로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식 채널 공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미 참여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보상 수령 관련 내용을 확인하세요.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모험, CoA 아틀란의 크리스탈에서 여러분의 전설을 써내려가 보시기 바랍니다.